네, 기다리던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사진 속 제주 다시 보기 순서인데요. 오늘도 아버지가 남긴 사진을 따라 제주의 풍경을 찍는 고경대 작가 함께합니다. 작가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의 시간 여행지는 어딘가요?
예, 오늘 새해 첫 방송이라 제주에서 새해 해맞이하러 가는 성산 일출봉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1970년대 그 아버지 사진인데요. 다들 이거 보고는 성산 일출봉 같다. 저 뒤는 우도 아니냐, 뭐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2017년에 여기를 가봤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앞에 그 왕관처럼 뾰족뾰족 튀어나온 곳이 우도 쪽에는 없더라고요. 그리고 꼭대기에서 둘러봐도 이런 지경을 찾아볼 수가 없었습니다.
아무래도 지금은 탐방하기가 좋게 통행로가 설치돼 있잖아요. 그래서 확인하기가 더 어려웠을 것 같은데요.
예, 그래서 더 헷갈리더라고요.
네.
예, 제가 찍은 사진도 한번 보시겠습니다. 예, 이거 제가 찍은 사진인데요. 박아름 아나운서 말씀대로 데크가 그 정상에 설치가 돼 있어서 그 뾰족뾰족 왕관처럼 된 것을 찾아볼 수가 없었습니다.
네.
그 데크 위에, 저는 이제 데크 위에서만 찍을 수밖에 없으니까요. 이 장소가 아닐까 하면서 여러 장 찍고 집에 와서 이렇게 보니까 저 뒤에, 저 사진 뒤쪽에 보면 섭지코지가 보이는데 섭지코지 왼쪽 끝에 뾰족 튀어나온 것들이 보여요. 그래서 이게 좀 낯익더라고요. 그래서 아버지 사진을 찾아보니까 바로 요 위치가 아버지 사진의 그것이었습니다.
네, 선생님께서 사진을 발견하신 얘기는 참 들을 때마다 재밌는데요. 그 사진도 함께 볼까요?
예, 제가 좀 더 설명을 이해하기 쉽게 하려고 좀 확대해서 왔는데요.
네.
아버지 사진, 왼쪽에 아버지 사진의 위에 보면 섭지코지의 끝에 선녀바위하고 붉은 오름이 보일 겁니다. 제 사진에도 그게 보이고요.
네.
다만 이제 왕관처럼 됐던 아버지 사진의 부분들이 이렇게 데크가 있는 것이 이렇게 보입니다. 이게 이런 선녀바위하고 주변이 그 아버지 사진을 찾는데 참 도움이 됐습니다.
네. 아까 말씀하신 그 왕관 모양의 절벽이 보행자 계단에 가려져 있었던 거네요.
예, 그 아무래도 성산 일출봉이 관광객들이 많이 가니까 보호하기 위해서 계단도 그다음 데크를 설치하고 했는데 이런 것들이 그 성산 일출봉의 특징인 왕관을 갖다가 이렇게 <laughs> 가리게 된 것 같습니다. 하여튼 그래서 뾰족뾰족 튀어나온 절벽만 보고 찾다 보니까 다른 장소로 생각했던 부분을 찾게 됐습니다.
네.
나란히 한번 보실까요?
네, 선생님 말씀 듣고 보니까 진짜 전체 봉우리 모습이 같네요.
예. 이렇게 해서 이제 찾게 됐습니다. 뭐, 이 왕관처럼 뾰족한 것들은 잘 안 보이긴 하지만 지금의 모습이 이렇게 변화했다는 것을 같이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버지가 이거 외에도 내려오면서 이제 광치기 해변 쪽으로 찍은 사진들이 있는데요.
네.
사진 한번 보실까요? 예.
네, 1970년대 아버님께서 찍으신 사진인데 성산 일출봉에서 본 광치기 해변 모습인 거죠.
네, 맞습니다. 70년대에 그 성산 일출봉에서 내려오면서 광치기 해변 쪽으로, 그러니까 섭지코지 옆쪽에 광치기 해변, 그다음에 성산 마을 이렇게 해서 사진을 찍은 것입니다.
네.
이 사진에 맞춰서 제가 찍은 사진을 한번 같이 보시죠.
와, 너무 멋있네요, 진짜. 흑백 사진에서 보이지 않는 이 감동이 컬러 사진에서 보이기도 하고요.
아, 그렇습니까? 감사합니다.
<laughs>
제 사진 밑에 보면은 이렇게 계단이 보이시죠? 그러니까 아버지가 찍을 때는 그런 계단은 탐방로는 있었지만 계단이 없었던 것 같은데 이렇게 계단이 생기면서 아버지 사진에 저런 독특한 바위 모습을 제대로 이렇게 같이 찍을 수가 없었어요.
네.
왜냐하면 계단 밖으로 나가기가 쉽지가 않아서요. 다만 그 멀리 보이는 광치기 해변하고 저 뒤로 보이는 오름들의 각도를 맞춰서 아, 여기가 이곳이다라는 것들을 보여주는 의미에서 이렇게 사진을 제가 찍었습니다. 예.
네. 네, 작가님 말씀 들으니까 이 차이가 보이긴 하는데 이 배경을 보면 같은 곳이라는 게 확실히 느껴지네요. 다음 사진은 어떤 사진인가요?
예, 그 광치기 해변 쪽에서 마을을 바라보는, 성산리 마을을 바라보는 사진입니다. 예.
네, 세월이 흐르면서 마을에 건물이 많이 는 것 같은데요.
예, 지금 보시면 70년대에 정말 소박한 촌 마을이었던 성산리가 지금은 완전히 상업지구처럼 식당과 숙박시설이 들어가 있는, 저게 2017년에 찍었는데요.
네.
지금 찍으면은 조금 더 많이 건물들이 들어섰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이렇게 변화가 심합니다. 그래서 70년대하고 지금의 사진을 합쳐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한번 보시죠. 예. 위의 사진은 1970년대에 그 광치기 해변 쪽으로 그 사진이고요. 지금 변한 모습입니다. 아, 어떻게 이치로 변한 거 보염수가?
<laughs> 네.
<laughs>
제가 아직 제주어 입문자 단계라 이렇게 변한 게 보였냐는 뜻이죠.
예, 그렇습니다.
네, 확실히 보이네요. 시청자 여러분도 사진을 보면서 이 달라진 성산일출봉의 모습에 많은 생각이 교차했을 것 같은데요. 작가님은 직접 이 장소를 찾고 또 카메라로 옮기면서 어떤 생각이 드셨는지 궁금하네요.
예, 그 아버지가 1970년대에 이런 사진을 찍을 때 어떤 생각으로 찍었을까 굉장히 궁금합니다. 근데 그건 말씀을 들을 수는 없는데 아마 제 추측으로는 제주도의 어떤 본 모습, 참모습을 좀 남겨두려고 하셨던 것 같고요.
네.
그래서 저는 그걸 교과서 삼아서 지금의 모습을 찍어서 변화를 보는 게 참 의미가 있고 재밌다고 생각합니다. 더군다나 오늘 보여드린 거는
네.
보신 부분이 이제 제2공항이 여기 들어서느냐 마느냐 하는 그 문제가 있는 그런 곳이잖아요.
네, 요즘 한창, 네, 화두죠.
그래서 예, 이게 여론조사를 통해서 들어서든 안 들어서든 여기가 이제 5년 후에만 되면 또 많이 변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네.
그래서 70년대에 아버지가 찍은 이 지경, 그다음에 17년 제가 찍은 것, 5년 후에 또 어떻게 변화했는지 찍은 것을 같이 비교해 보면서 어떻게 개발하고 어떻게 변화한 것이 참 모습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제주도를 발전시킬 수 있을까, 그렇게 고민들을 해볼 수 있었으면 참 의미가 있겠다 싶습니다.
네. 네, 그 전의 모습을 담아주시는 게 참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네, 오늘 좋은 사진 참 감사드리고요. 다음 주에는 어디로 가나요?
예, 마찬가지로 성산 일출봉 사진을 몇 가지 더 준비했습니다.
네.
그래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성산 일출봉 사진 더 기대가 되네요. 고경대 작가님 오늘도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